오늘 로마서 칠 장 말씀입니다. 십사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우리가 어려서 어른이 될 동안 성장하는 동안 성장통을 겪습니다. 그래서 어른들은 아프면서 아이들이 자란다는 것을 압니다. 병치레를 하지만 그 병치레 끝에 아이들은 성장할 뿐만 아니라 더 건강해진다는 것을 알지요. 그리고 성장통은 아이가 자라면, 다 자라면 성인이 되면 끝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성숙통이라고 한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성숙해가는 과정, 어른이 되었지만 어른은 나이 먹었다고 어른 되지 않습니다. 많이 공부했다고도 어른 되지 않아요. 성공했다고도 어른 되지 않습니다. 유명해졌다고도 어른 되지 않아요. 인기가 있다고 어른 되는 것도 아닙니다. 어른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숙해가는 과정을 거쳐야 하는 것이죠. 몸만 자랐다고 어른이겠습니까? 그래, 그런 성숙통을 겪어가면서 우리는 정말 진정한 어른이 되어가는 것이죠. 신앙은 어떨까요?
우리가 예수님 영접하고 세례받고 그리고 천국 바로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니 그렇게 세례를 받았더니 날마다 천국을 경험하고 이 세상에 더 이상 영적인 갈등이나 내 내면의 갈등이 사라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신앙의 여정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신학적으로는 그것을 우리가 이미 구원받았지만 그러나 완성에 이르지 않았다고 하는 그런 표현을 통해서 이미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그러나 아직 구원은 완성되지 않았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already but not yet. 우리는 이미 우리에게 온 구원을 우리는 날마다 이루어가고 있지만 그러나 온전히 그 구원이 완성되지 않았다는 뜻에서 우리가 디데이와 브이데이라는 말을 그렇게 들은 것이죠. 그리고 전쟁은 대세가 결정이 됐습니다. 그러나 전쟁의 대세는 결정이 되었지만 남아있는 전쟁의 잔불을 꺼야 하는 작업은 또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죠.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을 주셔서 들어가게 하십니다. 그러나 가나안 전쟁은 여리고성 함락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아이성 함락으로 끝나지 않아요. 북부 연합군과의 전쟁이 끝났다고 전쟁이 끝난 것도 아니에요. 남부군을 괴멸시켰다고 해도 가나안 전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가운데 남아있는 가나안 칠부족을 온전히 쫓아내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기로 접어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 신앙이 구약에 머물러 있다면 구원받았지만은 구약의 그리스도인들처럼 구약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처럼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성령 받고 신약 시대 그리스도인으로 넘어가지 못한다면 우리는 안에 있는 내면의 갈등, 내면의 혼동, 내면의 그 어지러움 때문에 정말 신앙을 갖기 전보다도 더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흔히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그런 실존적인 고민, 신앙 안에서 겪는 그런 실존적인 방황을 오늘 이렇게 정말 눈에 드러내 보여주듯이 정말 일목요연하게 우리 신앙의 현주소, 어쩌면 우리가 정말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내 삶은 왜 이렇게 곤고한가? 내 마음은 여전히 왜 이렇게 불편한가? 그런 현실을 아주 일목요연하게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 한번 다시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율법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가 문제다. 그게 칠 장 전반부에도 계속된 이 얘기였습니다. 율법 자체가 우리를 죄짓게 하는 게 아니죠. 율법은 죄가 우리 안에 가려져 있는 죄, 우리가 죄로 인식조차 못했던 그 죄가 드러나는 어떻게 보면은 이 촉발제와도 같은 것이죠. 율법이 없었다면 우리는 스스로 의인인 줄 알고 살았겠지만 율법이 우리 안에 옴으로써, 율법이 우리에게 주어짐으로써 우리의 죄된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얼마나 죄 찌들 대로 찌들어 있는지 율법이 없다면 우리가 어찌 알겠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모르는 사람, 성경을 읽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은 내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굳은 믿음을 갖고 삽니다. 나만큼만 살아봐라, 그런 생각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정작 우리가 말씀을 알고 말씀을 지키려고 해보지만 또 하나의 문제는 우리가 말씀을 지킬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는 것과 행하는 것과의 괴리를 느끼는 것이죠. 앎과 삶이 일치되지 못하는 그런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육신은 아직도 죄에 팔렸다, 죄 노예 상태에 아직도 놓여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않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지금 이 부분들에 대해서 신학자들은 오랫동안 갈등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왜 지금 일 인칭 나라는 주어를 통해서, 그것도 현재 시제를 통해서, 아니 구원받은 성령받은 바울이 어떻게 해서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느냐에 대해서, 이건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기술한다기보다도 우리가 구원받고도 여전히 구약적인 그런 패러다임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대변하는 것으로 보기도 하고 해석상의 어떤 여러 가지 여지를 남겨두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바울이 이런 고민을 할 수 있나? 바울이라면 이제 정말 죽도록 복음을 위해서 헌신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이런, 이런 고민을 토로할 이유가 뭐가 있겠냐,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정직하게 그의 고민일 수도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해석상의 여지를 남겨두고 있지만 어쨌건 오늘 사도 바울은 내가 원치 않는 것을 하고 있는 이유, 내가 율법을 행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율법을 행하고 싶다는 원도 있지만, 그런 소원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몸은 웬일인지 그리 끌려가지 않고 자꾸 엉뚱한 곳으로 끌려가는 거예요.
우리가 옛날에 그 김유신 장군의 얘기를 알지만은 정말 간절한 어머니의 부탁, 아내의 참 부탁을 받고 이제 술집 그만 가기로 하고 말이죠. 다시는 술집을 가지 않겠다고. 왜냐하면 술만 취하면 그 기생집에 자꾸 가니까. 그 여인 집에 자꾸 찾아가게 되니까 가지 않기로 결단을 했는데 어느 날 술이 취해서 잠깐 정신 차려보니까 말이 그 집 앞에 데려다 놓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자신이 그야말로 가장 사랑하는 그 애말을 갖다가 칼로 단칼로 말에 목을 베어버리고 다시는 그 집에 가지 않겠다고 발을 끊겠다고 했던 그런 얘기를 듣듯이 우리가 거기 가서는 안 된다. 나는 이제 그 집에 안 가겠다. 그렇지만 우리 몸은 어느새 말이 그 몸을 알고 그냥 주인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거기다가 데려다 놓는 것이죠. 어쩌면 그 김유신 장군이 탔던 말은 우리 죄와도 마찬가지예요. 사탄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충동적인 욕망을 자꾸 일으키고 우리를 욕망대로 끌어가는 그런 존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김유신 장군이 칼을 뽑아서 그렇게 사랑하고 애지중지하고 목숨처럼 여긴 말이지만은 그 말을 단칼에 목을 잘라버리는, 뭐 애꿎은 말만 죽게 됐습니다만은 그 비싼 말만 하나 잃었겠지만, 그러나 그런 결단과 의지를 통해서 죄로부터 돌이키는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어쩌면 뭐 그 사람이 성령 받았을 리도 없고 예수님을 알았을 리도 없지만 어쨌건 우리는 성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신이 자꾸 죄로 돌아가고자 하는 이 충동을 이겨내지 못하는 그런 실존적인 그 고민을 다시 한번 볼 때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그렇죠. 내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고 있고 내 몸은 원대로 가지 않고 있다는 것은 율법이 선하다는 것, 율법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한테 있는 죄가 문제라는 것을 드러나게 한 것 아니냐, 그 얘기죠. 나는 이걸 원하는데 그러나 내 몸은 원을 따라가지 않고 충동을 따라가고 욕망을 따라갈 때 이 기준이 있다는 삶, 율법의 기준을 가졌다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사실은. 그게 없다면 우리는 끝없이 중독으로 가든지 끝없이 죽음을 향해 질주하는 존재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거기로부터 돌이켜야 한다는 어떤 그런 이 브레이크가 있다는 것, 그게 얼마나 좋으냐는 것이죠. 브레이크는 가다가 멈추게 합니다. 브레이크는 달리게 할 힘은 없어요. 그러나 자동차 브레이크가 없다면 우리는 그냥 전속력으로 질주하다가 어떤 사고를 겪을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요. 브레이크는 차를 가게 할 힘은 없을지 몰라도 차를 멈추게 할 수 있다는 제동력을 가지고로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 마치 그런 제동력을 갖고 있는 율법의 능력, 율법의 기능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율법이 선하다는 것입니다. 그 브레이크는 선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동차 브레이크는 고장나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귀찮다고 떼어버리십시오. 왜 자꾸 이게 서지 차가? 밟을 때마다 왜 차가 서지? 그래서 브레이크를 뽑아버리면 차는 어떻게 됩니까? 질주하다가 죽음의 낭떠러지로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제가 저 그 전에 차 한번 사가지고 그 뭡니까? 디엠비 그 달리면서 그 티비를 보려고, 보려고 말이죠. 차 수리하는 데 가서 가면은 그 선을 하나 끊어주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가면은 이제 달리면은 티비를 볼 수 있는 것이죠. 기어이 그 티비를 보다가 한번 접촉 사고를 내고 말았어요. 그래서 그거는 달릴 때 못 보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뒤에 제가 타는 차는 지금 손 안 대고 그냥 잘 보고 있습니다. 달리면은 소리만 <laughs> 들리고 화면은 못 보게 돼 있는 것이죠. 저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그게, 그게 우리 생명을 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끊어놓는 거는 불편한 것 같지만은 우리에게는 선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티비를 못 보게 해놓는 것, 달릴 때 주행할 때는 화면을 못 보게 하는 것, 그거야말로 은혜 아닙니까? 동의하지 않습니까? 다들 끊어놓으신 모양이네. <laughs> 그래요. 자, 십팔 절 있습니다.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한 바 악을 행하는도다. 얼마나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은 진실합니까? 얼마나 우리가 구원받고도 구원의 완성을 향해 걸어가는 이 여정이 사실은 내면 속에 치열한 영적 전쟁임을 이렇게 낱낱이 밝혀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솔직하게 고백한다면 이런 과정들을 다 겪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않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우리 안에 선도 있고 우리 안에 악도 있다는 이 실존적인 모습을 드러냄으로써 우리는 날마다 누구를 선택할 것인지의 기로에 직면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그런 고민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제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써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로다. 그가 성령을 받고 나서 성령의 가장 소중한, 성령은 우리를, 우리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 육체의 소욕, 탐심의 소욕, 이걸 우리가 거스르는 그 놀라운 은혜라는 것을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않게 되리라. 율법이 더 이상 율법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하지 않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이죠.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가 율법을 끌고 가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율법을 완성하셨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율법을 초월하는 거예요. 도덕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본질은, 신앙은 도덕적이 아니에요. 그냥 착하게 살자는 게 아닙니다. 그걸 뛰어넘는 삶이에요. 사랑이란 그 뛰어넘는 본질 아닙니까? 저는 이 아침에 우리가 참 나와서 날마다 말씀도 듣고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이 끊이지 않는 갈등 속에 우리가 놓여 있다면 우리의 신앙은 정말 비상하는 그런 기쁨을 누리지 못해요. 왜 우리가 성령입니까? 그래서 지금 이 사도 바울은 이 얘기, 이 실존적 고백을 통해서 팔 장으로 지금 비상하기 위한 거예요. 우리가 여기 머물러 있다면은 신앙은 마치 비행기가 활주로에서 빙빙 도는 것과 같아요. 비행기는 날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비행기는 기어다니라고 타고 그냥 땅을 다니라고 만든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비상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과 성령을 주신 거예요. 그거 가지고 땅에서 그냥 벌벌 기어다니고 그냥 시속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를 준수하고 살아라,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어느 순간 그냥 날아오르듯이 그렇게 말씀과 성령으로 훨훨 날아올라야 되는데, 말씀만 가지고 있으면 그냥 한 바퀴로 빙빙 도는 것과 같아요. 한쪽 날개를 여러분 떼어보십시오. 어떻게 날아오릅니까? 그냥 제자리에서 뱅뱅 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만일 내가 원하지 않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지금 죄 핑계를 대고 내가 이때까지 살아온 거 잘못된 건 다 죄 때문이다, 이렇게 그렇게 치부하고 자기는 체면에서 저, 저기 책임에서 피하고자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만큼 우리 죄 속성을 적나라하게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것이죠. 내가 율법도 알고 율법을 이루고자 하는 열망도 있고 그런 열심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걸 하지 못한다면 내 속에 거하는 죄는 도대체 얼마나 이 지독한 존재입니까? 여러분, 죄를 우습게 여기면 안 돼요. 죄는 정말 우리가 간단히 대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내 힘으로 상대해서 이길 수 있으면 예수님 왜 오겠어요? 왜 오셨겠습니까? 내 힘으로 죄를 컨트롤할 수 있으면 왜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분이 오셔야 된다고 말하겠습니까? 여러분, 왜 예수인가를 끊임없이 질문하면 예수님께서는 왜 성령인가로 답하십니다.
하고 싶은 얘기가 많지만 참습니다. 자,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아, 이 자기 성찰, 내면의 성찰을 한번 보십시오. 내 안에 싸우고 있는 걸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나는 누굽니까? 여러분, 이런 정신분열증과도 같은 것을 살아가고 있는 게 우리 실존이에요. 인간 다 제정신이 아닙니다. 다중적 자아라고 말하죠. 정신분열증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걸 하고 싶은데 이걸 못 하잖아요. 그 안에서 그럼 싸우고 있는 걸 보는 나는 또 누굽니까? 옛날에 제가 프랑스 단편 중에 사브린느라는 단편을 읽은 기억이 얼핏 나는데, 거기 보면은 자기 안에 있는 이 수많은 자아 때문에 이 분열증을 겪고 있는 어떤 그런 걸 소개한 글이었는데, 우리 안에 그런 무수한 자아가 있는 거예요. 이건 지금 단 두 개로 대별된 거예요. 죄의 법에 사로잡히는 나와 율법에 속하고자 하는 나, 선과 악이 싸우는 이런 이분법적인 거지만 우리는 그보다 훨씬 더 사실 내면으로 들어가면 복잡한 존재를 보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그런 분열된 자아를 보고 있는 나는 누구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십사 절, 이게 오늘 우리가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건져내겠느냐. 도대체 이 복잡한 내 내면의 세계를 들여다볼 때 나는 어떻게 구원에 이를 수 있나? 진짜 구원이 완성되는 길이란 무언가? 난 누구를 의지해야 되나? 그렇게 분열된 자기를 의지하고 살 수 있습니까? 여러분, 연합된 자기를 믿고도 살기가 어려운 세상인데 이렇게 사분오열된 내 내면을 들여다보고 나는 이걸 원하는데 원하는 건 하지 못하고 맨날 원치 않는 걸 하고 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삽니까? 이걸 하고 싶은데 이걸 못해요. 그럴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늘 옛사람의 습성 가운데 그냥 함몰되는 인생을 보는 것이죠. 일껏 예수님도 영접했어요. 세례도 받았어요. 교회도 꽤 오래 다녔어요. 그러나 끊임없이 이 내면의 갈등을 해결하지 못하고, 그리고는 한 번도 날아보지 못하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에서 있는 내면의 갈등 때문에 한 번도 선교 한 번 못 해보고, 평생 누구한테 변변히 전도 한 번 못 해보고, 그리고 그냥 그리스도인으로 살았다고 인생을 마감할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모든 갈등이 정말 해결되고 그리고 정말 날아오르는 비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탄식이 있어야 돼요. 이게 여러분, 이게 나는 사도 바울의 나는 어찌할 거예요. 어찌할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말씀 가운데 듣지 않았습니까? 베드로가 사도 베드로가 성령 충만한 메시지를 전했을 때 너희들이 못 박았다. 너희들이 못 박은 그 예수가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셔서 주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그래서 한 번도 내가 죽였다고 생각한 적이 없다고 착각했던 그 사람들이 아유 나는 어찌할꼬, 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 고백이 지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게 되냐. 답이 무엇입니까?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래서 아까 갈라디아서 말씀처럼 이런 현실을 우리가 이겨나가기 위해서 날마다 내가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께서 내 육신의 소욕을 거스르는 것을 우리가 지, 지원해야, 지지해야 돼. 그게 내가 성령 쪽에 박수를 보내야 돼. 육신 쪽에다 자꾸 내가 이 박수를 보내면 육신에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님 더 의지하고 그분의 당신이 옳습니다. 내 육신이 틀렸습니다. 내 욕망 충동이 틀렸습니다. 당신이 내 주인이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날마다 나를 주인 삼은 건 내려놓고 그분 주인 삼는 걸 확인하는 그 삶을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여기 오는 것이죠. 여기 오신 분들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내가 내 주인이 아니요 그분이 나의 주인임을 선언하러 오신 것입니다. 여기 내 육신을 채우러 온 것 아닙니다. 내 욕망을 채우러 여기 온 것 아니에요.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기 위해서, 성령께서 결정하시는 바를 존중하기 위해서 오늘 이 아침에도 와서 기도의 자리로 나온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령의 소욕이 우리 육신의 소욕을 꺾는 아침이 되기를 바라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 걸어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오늘 밤 잠자리에 누웠을 때 어제보다 조금 더 성령의 소욕에 충실했다는 고백을 드리고 잠자리에 눈을 감는 하루 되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할 때 주님, 아직까지도 해결되지 않은 것 있다면 오늘 이 자리에 고백하겠습니다. 토설하게 싸우니 주님 저를 다스려 주옵소서. 저를 꺾어 주옵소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주의 뜻대로 하옵소서. 한번 그렇게 기도하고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마지막 끝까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마지막 그 순간까지 아버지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육신의 소욕대로 마옵시고 성령의 소욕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고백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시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 안에서 주의 말씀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성령의 은혜로 시작하는 하루가 되기를 갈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사오니 오늘도 나를, 나를 다스려 주옵시고 나를 부숴주시고 깨어주시고 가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오셔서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의 소욕을, 육신의 소욕을 불꽃처럼 쳐다보고 계시오니 이 아침에 다시 주의 전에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 주님, 나는 사라지고 주님만 계신 것 확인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오간 데가 없고 주님만 내 안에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남아있다면 깨어지게 하시고 부서지게 하시고 산산조각나게 하시고 가루가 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당신 자신 온전히 제물로 드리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오늘도 말씀을 따라 육신의 소욕을 쫓지 않고 오직 성령의 소욕하신 바, 성령의 이끄시는 바 우리가 순종키로 결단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사람, 은혜의 사람, 성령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